안녕하세요. 윤앤리 이길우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과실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의견이 분분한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과실 비율이란 것은 어떤 교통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그 교통사고 발생에 있어서 누구에게 책임이 얼마만큼이 있는지를 평가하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과실 비율에 대한 측정에 대해서 명확히 어떤 기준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고 또 사고마다 누구에게 더 과실 책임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달리 평가될 수 있기 때문에 의견이 분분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손해보험을 취급하는 보험사들이 금융감독원과 협동으로 제정한 기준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인정 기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알아두면 쏠쏠한 교통상식 시간에서 이렇게 과실 비율을 책정하는 기준으로 삼아지고 있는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인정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인정 기준은요, 사고의 유형을 크게 5가지 형태로 나누어서 과실 비율에 대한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차와 사람 사이에서 발생하는 교통사고, 두 번째는 자동차와 자동차끼리 발생하는 교통사고, 세 번째는 자동차와 이륜 자동차, 오토바이죠. 오토바이와 발생하는 교통사고, 네 번째는 자동차와 자전거 사이에 발생하는 교통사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고속도로에서 발생하는 교통사고에 대해서 각각 자주 발생하는 유형별로 기본적인 과실 비율을 책정해 놓고 그 다음에 과실 비율을 어느 쪽으로 더 추가로 부담시킬 건지에 대한 그런 가중치를 두는 기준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인정 기준이 여덟 번째로 올해 5월에 개정이 됐는데요. 이번 개정이 언론에서 보도가 되면서 관심을 좀 끌었던 부분은 그동안에 보험사들끼리 사고를 처리할 때 쌍방이 움직이면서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관행적으로 쌍방 과실을 적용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본인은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사고였다고 생각했는데도 쌍방 과실이 적용돼서 소비자들의 좀 불만이 많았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개선하고 피해자 입장에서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사고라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서로 움직이는 동안에 발생한 사고라고 해도 가해자 측에 100% 책임을 부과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과실비율 인정 기준을 개정한 것이 좀 주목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이 과실비율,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인정 기준의 일반적인 내용들을 좀 살펴본 후에 근본 개정을 통해서 좀 추가된 부분이나 또 개선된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호기가 있는 횡단보도에서 차량이 녹색 신호의 횡단보도에 접어들었는데 횡단보도 신호가 적색일 때 보행을 시작한 보행자를 충격했다면 보행자의 기본 과실을 70%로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행자의 과실을 70%로 기본 과실을 산정한 후에 교통사고 당시의 상황이 야간이었다거나 아니면 간선도로 이런 경우에는 보행자의 과실을 5% 정도 가산하고요. 사고 발생 장소가 주택가나 사람의 통행이 빈번한 곳이라면 5% 정도 과실을 감경하고요. 또 어린이 보호구역 등 특별히 더 보행자의 보호를 강화하는 구역에서는 15% 정도 보행자의 과실을 감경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과실비율 인정 기준을 책정해 두고 있습니다. 차대차 사고에서도 비슷한 방식으로 기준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교차로에서 녹색 신호의 교차로에 진입해서 직진을 하고 있는 A 차량과 적색 신호의 교차로에 진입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B 차량이 충돌을 했을 때 적색 신호의 교차로에 진입한 B 차량에게 100%의 기본 과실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녹색 신호에 진입한 A 차량이 현저한 과실이 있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A 차량에게 10%의 과실을 가중하고요. 그리고 중대한 과실이 있다고 판단했을 때는 20%의 과실을 A 차량에게 가중하도록 방식으로 그렇게 과실 인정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대차 사고에 대해서 그동안 기준이 정해져 있지 않거나 아니면 쌍방과실로 기준이 정해져 있어서 관행적으로 쌍방과실로 처리해오던 그런 사고 유형들을 일반 과실로 변경하는 개선이 근본에 있었는데요. 그 대표적인 예가 직진과 좌회전이 동시에 가능한 차선과 직진만 가능한 차선, 이 두 차선을 운행하는 차량들 사이에서 직진 차선에서 좌회전을 하던 차가 직진 직좌 차선에서 직진을 하는 차량과 충돌이 일어났을 때 그때 일방적으로 직진 차선에서 좌회전을 한 차량에게 100% 과실을 부과하는 기준이 신설됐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러한 경우에는 직진 및 좌회전이 되는 차선에 있었던 차량이 우측에 있는 직진 차선에서 좌회전을 할 거라고 예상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사고의 피해자로서는 사고를 피하기 어렵다라는 그런 기준이 적용됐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사고에 대해서 종전까지는 기준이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두 차량이 차선을 같이 움직이면서 발생한 사고고 좌회전과 직진이 동시에 들어오는 상황에서 신호 위반이 없었기 때문에 쌍방 과실이다, 이렇게 관행적으로 판단이 되었었는데 이번에 신설된 기준을 통해서 직진 차선에서 좌회전을 한 차량에게 100% 과실을 부담하는 그런 기준안이 마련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전에는 쌍방과실을 적용하도록 기준이 되어 있었던 것이 일반 과실로 개정이 된 상황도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중앙선이 점선으로 되어 있어서 추월을 할 수 있는 그런 1차선 도로에서 추월을 하는 것이 아니고 우측에 있는 도로나 도로로 진입하기 위해서 전방에 있는 차량을 앞지른 다음에 곧바로 우측으로 들어가거나 우회전을 시도하다가 충돌이 일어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종전에는 우회전을 시도하던 차량에게 80%의 과실을 기본 과실로 적용을 했었는데요. 이번 개정을 통해서 추월이 아닌 우회전을 통해서 다른 곳으로 진입하는 것까지 예측하기 어렵다라는 사정을 감안해서 100% 과실을 적용하는 것으로 개정이 됐습니다. 또 회전교차로에서는 회전하는 차량과 진입하는 차량이 충돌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 회전을 하고 있는 차량의 과실을 20%, 그리고 진입하면서 충돌을 한 차량의 과실을 80%로 기본 과실로 인정하는 그런 기준이 마련됐습니다. 이 밖에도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선행하는 차량이 적재물이 떨어져서 후행하는 차량과 충돌을 하는 그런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에 대해서 종전 규정에서는 선행하는 차량에게 60% 과실, 그리고 후행하다가 적재물과 충돌을 한 차량에 대해서 40% 과실을 적용했었는데요. 근본 개정 규정에서는 후행하는 차량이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있었다고 하면 그러면 적재물을 떨어뜨린 선행 차량에게 100% 일반 과실을 부과하는 방식으로 기본 과실 부분을 개정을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새로워진 자동차 사고 과실 비율 인정 기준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이런 과실 비율에 대해서 인정 기준이 있다라는 부분을 알고 계시면 본인에게 어떤 사고가 발생했을 때 내가 보험사에서 이 정도 과실이 적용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을 때 그것이 과연 정당한 것인지 좀 기준점으로 삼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과실비율 인정 기준의 개정 내용들을 보시면 점점 더 자동차 사고의 원인을 제공한 쪽에 더 무거운 책임을 지우는 방식으로 보다 합리적으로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교통법규를 준수하지 않거나 아니면 갑작스럽게 돌발적인 어떤 운전을 했을 때 예전에는 쌍방과실로 취급이 됐던 것들이 지금은 일반 과실로 취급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항상 교통법규를 잘 준수하면서 정상적인 운전을 하도록 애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다 자세히 과실비율 인정 기준을 알고 싶으시면 손해보험협회에서 운영하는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분쟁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과실비율 인정기준 전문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서 다운로드 받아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인정 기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희 알아두면 쏠쏠한 교통상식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알아두면 유용한 교통상식들을 전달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교통과 관련해서 헷갈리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이 영상의 댓글로 글을 남겨주시면 윤앤리TV에서 명쾌하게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길우 변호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